부산의 일본 총영사관 앞에서는 사흘째 경찰과 시민단체가 대치 중입니다. 강제징용을 당했던 우리 노동자의 동상을 일본 영사관 앞에 세우는 문제를 놓고 충돌도 벌어졌습니다. 강민우 기자입니다.
시민단체가 부산 일본 총영사관 앞 소녀상 인근에 일제강제징용자상을 설치하려다 제지하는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10,000명의 시민분들이 모금을 해서 만든 강제징용 노동자상을 이제 소녀상 옆에 설치를 하려고 평화롭게 이제 설치를 하러 가던 도중에 경찰이 길을 가로막았었고요.
대치와 몸싸움은 그젯밤부터 계속됐습니다. 적폐청산 부산본부 등 시민단체 측은 지게차를 이용해 노동자상을 설치하려다 경찰의 제지로 실패했습니다. 어제 오전 경찰이 강제 해산에 들어갔고 집회 참가자 10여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동상 설치 허가 주체인 부산 동구청은 정부와 부산시의 입장에 따라 건립 허가를 할 수 없다고 밝힙니다.
정부나 부산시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어제 뭐 다른 장소로 옮기는 걸로 해서 우리가 아는 이상은 부산시 입장을 벗어날 수는 없다.
방송사 6곳 등 일본 언론들도 현장 취재하는 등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시민단체는 일본 영사관 인근 인도에 놓여있는 강제징용 노동자상을 계속 지키겠다고 밝혀 대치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SBS 강민우입니다.